여기 들어갔어. 2,300원에. 이 자리에 들어갔어. 이 자리에. 근데 이거 땄는데도 안 팔았어. 근데 여기서도 이만큼 올라갔는데 안 팔았어. 응? 안 팔았다고. 더 갈 거라고 생각하고. 한 분이 여기다가 얼마를 넣냐면 여기다가 이 당시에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이 회사가 500억 정도밖에 안, 500억이 안 돼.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보여줄게. 지금 1,400억인데 이 당시에 지금 5,900원이니까 3분의 1 가격으로 잡으면은 이 시가총액을 3분의 5,900원이니까 지금 현재 5,900원, 2,300원이니까 2분의 1, 약 100, 한 50% 싸야 되잖아. 그치? 그럼 반, 700, 약 600억, 그러니까 500 몇십억이야. 이 자리가. 시총이 500 몇십억이었어. 이 자리에 들어갔어. 이 자리. 시총이 이 당시에 500, 한 50억 됐어. 시총이 500, 550억. 예? 이때 얼마를 넣냐면은 나눠서 들어갔어. 나눠서. 여기서 넣고 이제 떨어지면 들어가고, 뭐 여기서 넣고, 뭐 여기서 넣고 했고, 평균 단가가 2,300원에 얼마가 들어갔냐면 한 분이 15억이 들어갔어. 15억. 약 한 15억 들어갔어. 1%? 1%가 한 15억은 안, 하여튼간에 집안 식구까지 다 해서 합치면 이 정도 돼. 이 정도 될 거요. 하여튼 이거는 넘어. 10억 원 넘어. 15억이라고 볼 수는 없고 한 10억 원 넘었어. 근데 다른 데도 안 팔았어. 여기서도 4,000원, 3,000원 700, 800원 간데도 50% 땄는데 안 팔았어. 응? 안 팔았다고. 근데 이게 얼마까지 떨어졌냐? 2,300원에 들어간 주식이 1,100, 여기 보이죠? 2018년도에 이게 1,180원까지 떨어졌어. 자, 2,300원에 들어간 주식이 잃고 따고 잃고 따고 하다가 50%도 먹었는데도 안 팔았어. 우리 골드 회원님이요. 2,300원에 들어가서 매수가가 2,300원이야. 2,300원.
아, 일반 가정주부인데 쫄려 안 쫄려? 어? 아, 돈이 많은 분이 아니야. 돈이 엄청나게 많은 분은 아니야. 그러니까 중산층인데 돈이 좀 있는 분이요. 어? 여자분이야, 여자분. 사모님이요. 쫄려 안 쫄려? 어? 쫄릴까 안 쫄릴까? 뭐 몇백억대 부자라면은 쫄리겠지, 그지? 안 쫄리겠지, 몇백억대 부자면은. 근데 몇백억대 부자는 아니셔. 어? 근데 여하튼 간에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은 아니야. 근데 하여튼 간에 십몇 억이 들어갔어. 근데 50% 딴 데도 안 팔았어, 내가. 왜? 더 가야 되는 종목이니까. 그러다가 반토막이 났어. 어? 1180원이잖아. 그러면 약 45% 떨어졌어요, 안 떨어졌어요, 여러분? 아, 그래, 안 그래? 45% 떨어졌어요, 안 떨어졌어요? 갖고 있는 동안에 따다가 깎으로 45% 잃었어. 이거 먹고 나왔게, 안 먹고 나왔게? 어? 4년 가까이 기다렸다가 제대로 먹고 나왔게, 안 먹고 나왔게? 말들 무지 많았어. 이 구간에서는, 자, 이 구간이 1년이 넘어요. 그죠? 그래요, 안 그래요? 1년 반이란 세월이 1년 반이란 동안 엄청 말 많았어. 2,300원 밑이잖아. 이 구간이 2018년 중반부터 2020년 초까지 뭐 사기꾼이니 나보러, 뭐 주식을 알고 하는 거니 뭐 별 사람 다 있었어. 근데 우리 골드 회원님은 나랑 몇 년을 한 분이냐면은 6년을 하신 분이야. 2015년에 만났어요, 이분을. 2015년. 그래서 나를 알아. 나를 신뢰를 해. 그러니까 현재 6년째 회원님이셔. 골드 회원님이신데. 버틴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지? 욕을 먹고도 hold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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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년을 버틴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? 민혁씨. 이유가 있어야 돼. 버티려면 이유가 있어야 돼. 그냥 버티면 안 돼. 딴 거 없었어. 좋은 회사였기 때문에. 돈을 잘 버는 회사였기 때문에.
그리고 테마가 언제 붙었냐? 여기서 붙었어. 뭔 테마? 대선 테마가 붙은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수익 한번 내고 이 부분에서 수익 내고 정리하고 나왔어. 두 번 나눠서 수익을 냈어. 그러면 4년 동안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을 때 부동산, 최고 안전자산이 부동산이잖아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. 4년 투자해서 세금 빼고 못 빼고 순수하게 100% 이상 나오는 투자, 안전성 투자가 있어. 4년 만에? 나 있으면 그거 할게. 여러분들 있냐고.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요. 예를 들어서 애니 능률이 망하는 회사면은 재무구조가 나빠. 돈을 못 벌고 망할 수 있는 회사야. 그러면 내가 추천도 안 할 뿐더러 대형주든 작은 주든 돈을 확실하게 딸 수 있다면은 하는 게요. 금액이 적던 크던 확실한 회사다, 저평가다, 그러면 하는 게요. 얘가 과거에 얼마인지를 알아? 네? 알기는 하고서 얘기하는 거야? 얘가 과거에 얼마짜리인데? 400만원짜리야. 어? 뭐 알고나 얘기를 해. 내가 여기만 보여주니까 모르지, 내용이. 응? 주식은 무조건 좋은 회사다, 싼 자리다. 그러면 투기로 생각하지 말고 투자로 생각하고 끈기 있게 싸워야 돼. 아셨죠?